안녕하세요, 금댕입니다. 오늘도 저 갑오징어 출조를 나왔고요. 여기도 원산도권이고요. 오늘도 한번 원산도권에서 갑오징어 2주 뒤인데요. 자, 찰박이 갑오징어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밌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침 간조 시간인데 한 4시 반? 5시 정도부터 진입해가지고 지금 minnow 게임을 잠깐 하다가 갑오징어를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게 반응이 좀 없네요. 에기도 예쁘게 생겼는데 왜 반응을 안 할까요? 슬슬 한 마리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쯤이면. 이러면 안 되는데. 왔죠. 이건 갑인가? 쭈꾸미네요. 또 쭈꾸미만 나옵니다. 갑이가 안 나와요. 쭈꾸미, 갑이가 안 나와요. 가을 이삭 많이 주워야 되는데 잘 안 나오네요. 아싸, 왔습니다. 갑이 왔어요. 이번엔 갑입니다. 오네요. 바꿔보려고 했는데 와요. 옵니다. 첫 갑이. 갑의 사이즈 과연 많이 커졌을까요? 어쨌을까요?
아, 찰박이 사이즈 좀 커야 되는데 안 큰 것 같네요. 자, 스팟은 찾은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좀 묵직한 맛은 있긴 있는데, 아, 그렇게 크진 않네요. 자, 첫 번째 갑오징어 왔습니다. 자, 첫 번째 갑오징어. 자, 첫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생각보다 반응이 좀 저조해요. 조건은 조금 더 좋은데 펄물도 많이 안 되고, 근데 잘 붙지는 않네요, 애들이. 또 왔습니다. 아, 이번에도 갑이 같아요. 스팟은 찾았어요. 아, 이제부터 시작인가? 역시 나올 때, 아, 갑오징어가 아니라 쭈꾸미네요, 쭈꾸미. 쩍벌이었나 봅니다. 쭈꾸미네요, 쭈꾸미. 쩍벌이었나 봅니다. 쭈꾸미 사이즈가 좋아졌어요. 네. 오씨. 어우, 쭈꾸미 사이즈 엄청 좋네요. 사이즈가 좋아요, 쭈꾸미 사이즈가. 왔습니다. 아, 좋아요. 갑이 같아요. 갑인가 쭈꾸미인가? 아, 요즘에 쭈꾸미도 사이즈가 좋아져가지고, 아, 조금 무게감이 실리거든요. 쭈꾸미네요. 역시 쭈꾸미가 잘 나옵니다. 쭈꾸미가 잘 나와요. 어휴, 크다 커. 쭈꾸미가 크네요. 커. 네? 쭈꾸미가 커요, 커. 왔습니다. 갑인 것 같아요. 드디어 갑이 한 마리 옵니다. 아, 힘드네요.
드디어 갑이 한 마리 옵니다. 쭈꾸미인가? 아씨, 쭈꾸미네. 쭈꾸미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와, 문어네요, 문어. 아, 갑인 줄 알았는데 쭈꾸미가 문어예요, 문어. 엄청 큽니다. 아, 쭈꾸미만 나오네요. 갑이는 안 나오고. 갑이가 다 빠졌는지 어쨌는지. 쭈꾸미 봐요. 와, 너무 큽니다. 쭈꾸미 사이즈. 없네요, 없어. 오늘은 안 나오네요. 지난번만치. 아, 한 마리 왔다. 쭈꾸미일까요? 갑오징어일까요? 갑오징어였으면 좋겠습니다. 갑오징어 같네요. 무게감 괜찮고요. 아, 갑오징어 간만에 갑오징어 한 마리 오네요. 아, 힘드네. 아, 힘드네. 에? 여러분 힘듭니다. 힘들어. 아, 이놈 새끼. 한 마리 잡아내기가 왜 이렇게 힘드나요? 에? 아, 그래도 사이즈는 좋아졌습니다. 예? 갑오징어 빠세. 아, 좋다. 아, 진짜 간만이네요, 이거. 아, 얼마만이야 이게.
초전항 이삭줍기 한나절 조과입니다. 사이즈는 조금 좋아졌고요. 갑이 사이즈는 조금 좋아졌습니다. 이 정도 되네요. 이 정도. 두 마리, 갑이는 두 마리고 주꾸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주꾸미 7마리 정도.